연남동에 있는 이 이름 뭐지? 우수살롱에 왔습니다. 이렇게 밖에 길이 이게 유리인데 마치 밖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가게 분위기도 엄청 좋아요. 이렇게 갤러리 같이 그림도 전시돼 있고 샹들리에도 이쁘고 저희는 인시투라는 화이트 와인과 페어링이 어울린다는 이게 이름 뭐였지, 자기야?
우주선.
아니, <laughs> 이 음식 이름 뭐였지? 아무튼 요걸
바질 페스토 랑기니 라자냐 뭐 어쩌고.
뭐 아무튼 그런 걸 시켰습니다. 여기 밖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큰 길이 보인다는 게 진짜 이쁩니다. 그래서 아니 이거 소나무 앞집에서 떼오신 것 같은데 너무 가성비 인테리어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
나 영업직이야.
<laughs>
<laughs>
셀프바에서 초콜릿도 줍니다. 여기도 느낌 있는 와인바.
아, 밑에는 그냥 스토어 같은데? 스토어라고 돼 있어.
아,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완전 지하인데 너무 이뻐가지고 여기 한번 나중에라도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Charcuterie 있나 아저씨가?
이렇게 청바지 이렇게 입는다 쳐봐. 이렇게 하지? 괜찮잖아. 괜찮지 않아? 특이하잖아. 5,000원 주고 옷, 잠옷으로. 귀엽잖아. 얼마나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이런 거 말고 진짜 완전 찐파랑 청바지 괜찮을 거 같지 않아?
글쎄.
나나나 너 뭐 마나마 나나나나 이거 나일론 나일론 100%. 나일론 100%야.
이거를 샀습니다. 우드우드. 여기서 향초 샀어요. 입구에 저 볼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도 괜찮다, 그치?
여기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뭐 5억짜리일 수도 있어요. 만지지 마요.
새로 산 키링을 자랑하다가 차키를 떨궜는데 제일 중요한 로고가 아작이 났어요. 씨바.